자, 오늘은 제가 서랍 정리를 하다가 예전에 컴퓨터 부품을 발견했는데요. 와, 이게 삼칠공 슬롯 펜티엄 투인가? 하여튼 구십팔 년쯤에 나온 걸로 기억하는데 진짜 좀 멋있었던 씨피유였긴 합니다. 다 버리고 저가형으로 나온 이 제품만 남았네요. 원래 이게 검은색 케이스로 멋지게 덮여있고 거기에 쿨러가 달려있는데 그건 어디 갔는지 모르겠고 이것만 남았네요. 자, 이렇게 하면 빠져요. 그럼 업그레이드도 예, 가능했고요. 지금은 셀레론이 끼워져 있네요. 그때 당시에는 어, 이렇게 장착이 된다는 거는 굉장히 좀 파격적인 예, 그런 씨피유라고 볼 수 있죠. 예, 씨피유에 씨피유를 꽂고, 예, 슬롯에 씨피유를 꽂고, 예, 저 슬롯에다 또 씨피유를 장착을 하는 방식이었으니까. 자, 다음은 좀 뭐가 있는지 좀 볼게요. 음, 이건 램이고요. 어, 옛날 이팔육 시절인가 삼팔육 시절, 예, 사용하던 램 같아요. 예, 이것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램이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게 이제 그 밑에 있는 게 분갈램, 알디램이란 얘기, 램이 있었어요. 예, 그 램을 두 개를 끼울 때는 저 두 개를, 어, 같이 끼워줘야지만 작동이 됐었죠. 자, 에이엠디에서 출시된 저가형 모델 셈프론 씨피유네요. 구십구 년쯤에 나왔던 것 같은데 참 보면 색깔도 가지각색으로 만들었습니다. 예. 참 뭐 국방색이에요, 국방색, 그죠? 예. 그리고 다음 걸 보면, 어, 이것도 에이엠디에서 나오는 애슬론, 예, 황금색으로 만든 씨피유입니다. 고급용, 고급 모델이었죠, 저때는, 그죠? 예. 자, 또 뭐가 있는지 볼게요. 어, 보면은, 어, 또 좀 독특한 씨피유가, 예, 요거는 인텔에서 나온 이제 고급형, 예, 씨피유죠. 어, 좀 고가였던 걸로 기억해요, 그때 당시에는. 예. 요것도 같이 놔두고요. 또 좀 색다른 씨피유가, 아, 이거 비아에서 나온 씨피유입니다. 이게 이제 그 비아라는 그 회사에서 만든 씨피유인데, 어, 친구가 용산 가서 판매상한테 <laughs> 홀려서 득템이라고 기분 좋게 팔 호선 타고 오면서 빨리 끼워보고 싶다고, 어, 설레하는 모습도 아직도 기억이 나는데 그 다음날 다시 용돈 모으고 있더라고요.
하여튼간 뭔가 있어 보였어요. 그리고 요게 펜티엄 초창기 씨피유죠, 그죠? 펜티엄이란 이름을, 예, 쓰기 시작한 초창기 모델입니다. 구십이 년도, 구십삼 년도에 정말 튼튼하게, 어, 나온 씨피유인데, 어, 그때는 씨피유 불량이라는 게 있었을지 모르겠는데 정말 튼튼하게 나왔었어요. 한 은수저 정도는 돼야지 만져볼 수 있던 그런 물건입니다. 자, 다음은, 어, 어, 이것도 에이엠디에서 나온 씨피유고, 자, 이렇게 쭉 이제 오래된 씨피유들을 모아놓고, 어, 여기 펜티엄 포 초창기, 이제 펜티엄 포라는 단어가 나올 때 나왔던 그 씨피유, 예, 선명하게 딱 각인이 되어 있네요. 펜티엄 포라고 딱 각인이 되어 있어요. 이게 굉장히 이제 초창기 시절에 일 점 사 기가 어, 라고 써 있어요. 그죠? 예. 이것도 굉장히 고가였어요, 처음 나왔을 때는. 자, 근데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이제 이게 바로 이제 그 제가 여지껏 고이고이 간직했던, 어, 서랍에 고이고이 모셔놓았던 그 바로 하드디스크입니다. 무게가 어마어마해요. 어, 잘 포장해 놔가지고 상태는, 어, 괜찮아 보이는데, 어, 지금도 작동이 될지는 좀 약간 미지수이긴 합니다. 어, 결혼 초기에 와이프가 냄비 받침대로 쓰자고 하는 거, 예, 제가 놔두라고 해서 지금까지 모습이라도 좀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퀀텀에서 나온 빅풋 한 개 더 있습니다. 네, 두 개요, 두 개. 오 점 이오 플로피 디스크만 기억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은데 오 점 이오 고용량 하드디스크도 있다는 거 크게 한번, 예, 다른 요즘 나오는 이제 하드디스크들이랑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기가 얼마큼 되는지, 어, 화면으로는, 음, 이 감이 안 오시는 것 같은데, 요거 일단 오 점 이오 인치 하드디스크를 넣고, 그리고 요즘 사용하는, 어, 하드디스크들을 쭉 한번 나열해 볼게요. 이건 지금도 아직까지도 사용하는, 어, 삼 점 오 하드디스크, 그죠? 그리고 요거는 이제 요즘에 주력으로 사용되는 이제 에스에스디, 그리고 이제 요즘에 또 이제 계속 이제, 어, 사용량이 많아지는 엠투 에스에스디. 예, 참 저장 장치의 변화를, 예, 느낄 수 있는, 예, 그런 크기들입니다. 보니까.
자, 이때가 윈도우 구십오 년도 이제 구십오 사용할 때니까 삼 점 오 인치 플로피 디스크로 열네 장 정도 된 걸로 기억하는데, 와, 이때 당시에 이 점 일 기가짜리 이 빅풋이라는 하드디스크는 어마어마한 용량이었죠. 그죠? 예. 그때 윈도우 구십오를 설치하려면 일 번 디스크부터 이 번 디스크, 삼 번 디스크 계속 바꿔가면서 설치를 했어야 되는데, 아마 윈도우 구십오는 구십오 번 설치해야지 설치가 가능한 걸로 알고 있고, 윈도우 구십팔은 구십팔 번 설치해야지 성공한다고 해가지고 윈도우 구십팔이라고 했던 게, 예, 아직도 기억이 납니다. 윈도우 구십오 설치하는 것도 진짜 와, 그거는 정말 노가다였죠. 노가다. 그죠? 예, 여기 보면 점퍼도 보이고 참 하드디스크 정말 튼튼하게 만들었습니다. 예, 소리부터가 내려놓을 때 둔탁한 소리가 들려요. 예. 자, 이제 이 하드디스크를 꺼내봤으니까 이 하드디스크가 정말 작동이 되는지, 예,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스트를 하려면 아이디 방식의 슬롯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어, 구형 컴퓨터를, 어, 사용해야 돼요. 그죠? 지 사십일 보드 이하로는, 아, 이하로 이제 사용하셔야 되고, 지 사십일 이상부터는 아마 아이디 슬롯이 없는 걸로 알고 있으니까, 예, 지 사십일 보드가 있는, 어, 오래된 컴퓨터로, 어, 연결해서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어, 돌아가는 쇠갈리는 소리 같은 게 들려요. 어, 정말 요란한 소리긴 한데 일단 부팅은 되고 있고요. 씨모스에서 인식이 되는지 확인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 퀀텀 인식되고 있어요. 퀀텀 빅풋 씨와이라고, 예, 제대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하드디스크 안에 뭐가 설치되어 있는지, 예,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대로 부팅 한번 해볼게요. 자, 로고 뜨고, 어, 윈도우 구십오가 설치가 돼 있네요. 예, 로고 뜨고 지금 메인보드에 호환이 안 되기 때문에 이게 아마 안전모드로 작동이 되는지 한번 볼게요. 안전모드로, 아, 안전모드도 안 들어가지네요. 에이, 이거 윈도우 구십오는 안 될 것 같고, 자, 다음 하드는 바로 연결이 되는지 한번 볼게요. 다음 하드는 뭐가 들어가 있는지 아직도 모르기 때문에, 어, 이건 도스로 바로 부팅이 되네요. 자, 그러면은 디아이알에서, 어, 지금 뭐가 들어가 있는지 한번 볼게요. 어, 각종 파일들이 보이고, 자, 그러면 그때 당시에 가장 많이 사용했던 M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M. 야, 정말 오래간만에 보는 화면이지만 <laughs> 이게 이제 M이죠, M. 예. 야, 정말 오래간만에 보네요, 그죠? M. 디렉토리 목록. 요즘에 문제 생겨야지만 볼 수 있는 블루 스크린이 에, 이때는 어, 디렉토리 확인이 가능한 그런 화면이었어요. 아, 정말 오래된 화면이다 보니까 어, 약간 보기도 정겹긴 하네요, 그죠? 아직까지 작동이 잘 되고 있어요. 예, 이렇게 각종 디렉토리들, 예, 하위 디렉토리, 예, 상위 디렉토리 이렇게 다 확인이 가능합니다. 음, 이게 인증서가 나올 때까지 사용했던 그런 하드디스크 같아요. 예. 자, 대우통신 수입 검사. 예, 이런, 이게 이제 수입을 했기 때문에 이제 수입을 해서 이제 검사를 한, 어, 회사가 대우통신 수입 검사인가 보네요. 자, 이것저것 한번 해보고 싶은데, 어, 손에 카메라가 있어서 여기까지 영상을 좀 찍어 볼게요. 예. 어, 여러가지 파일들, 이엑스일은 실행 파일, 어, help 파일은, 어, 도움을, 도움말이 있는 그런 파일들을 모아 놓은 거고, 어, 지금 파일들을 보니까 기억이 새록새록 나고 있습니다. 자, 도스 모드로 다시 들어가서, 어, 하위 디렉토리로 가서 끌 때는 꼭 파크를 하고 꺼야 되겠죠, 그죠? 파크. 예, 파크 화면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자, 파크도 나옵니다. 어, 파크 화면이 실패했습니다. 어, 이 화면이 나오면 안 되는데. 아, 이때 당시에 이 서시라는 시가 나왔었는데, 이게 이제 화면이 바뀌면서 서시의 시조가 이제 쭉쭉쭉쭉쭉 밑으로 내려갈 때까지 기다리는, 예, 그런 파크 프로그램이었죠, 그죠? 예. 자, 지금은 뭐 이제 간단하게, 예, 그냥 끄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이제 퀀텀에서 나온 초창기 이 점 일 기가, 예, 빅풋이라는 오래된, 정말 오래된 그런 하드디스크였습니다.